안녕하세요. 킹덤 스토리텔러입니다. 본 컨텐츠는 청장년을 위한 킹덤 스토리 오디오 가이드입니다. 8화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을 안내할 스피커는 김성진 교수님입니다.
다윗이 그토록 애타게 바라던 성전 건축이 솔로몬 때 드디어 실현됩니다. 사실 이것은 선왕 다윗 때부터 준비되어 왔던 바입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이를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완성되지 않은 안식과 평화를 위해 여호와의 전쟁을 계속 수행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솔로몬 때에 이스라엘의 안식과 평화가 찾아왔고 하나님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역대기는 성전 건축 그 자체보다 성전 봉헌 이야기에 더 많은 지면을 할애합니다. 성전의 외형보다 성전이 가지는 의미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성전 봉헌 이야기가 역대하 5장부터 7장까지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솔로몬은 완공된 성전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왕좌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어드립니다. 이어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데 구름이 성전을 가득 채웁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한 것인데 이는 하나님이 성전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이 가운데 6장에서 다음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두기 위해 예루살렘을 택하셨고 다윗 가문을 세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며 성전 건축도 다윗 때가 아닌 자신의 때에 이루어지게 하셨다고 말입니다. 이어 솔로몬은 하나님께 긴 간구를 올려드리는데 이 봉헌 기도는 역대기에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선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 즉 영원한 왕위를 허락하시겠다는 약속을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약속이 다윗의 후손 왕이신 예수님에 의해 성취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하나님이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공간적으로는 성전이든 성전을 향하여든 심지어 사로잡혀간 적국이든 백성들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돌아봐 주시길 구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아가 이스라엘이 징계와 심판 가운데 있을 때에도 성전을 향해 회개하면 용서와 회복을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간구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솔로몬의 기도대로 성전을 택하시고 자신의 이름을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에서 드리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무엇보다 역대하 7장 14절에서 이스라엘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특히 7장 14절은 역대기의 핵심 구절로 이후 역사에서 왕과 백성이 환난과 징계 때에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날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들에게 용서와 회복을 베푸셨습니다. 요컨대 하나님 나라는 성전의 예배와 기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의 왕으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서 백성을 만나시고 말씀하시고 그들의 기도에 귀 기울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성전 중심으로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힘쓸 때 하나님 나라는 든든히 서가고 더불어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참 성전이시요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 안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기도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죄악과 징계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회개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비하게 그분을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결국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에 힘쓸 때 교회는 참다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욱 헌신하는 청취자 여러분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킹덤 스토리텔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